아이고, 이렇게 됐네요. 조금 식혔다가 한번 잘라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흰 노른자만 8개 하겠습니다. 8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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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삑사리가 나버렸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마지막 여덟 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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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런 멍청할 수가. 오케이. 아, 이런. 아이, 다시 해야 되겠네. 8개. 잘못 넣어버렸구만. 8개. 아, 요거는 나중에 먹고. 밀가루 320g.
마치고 설탕은 280g, 베이킹 파우더는 12g, 정확합니다. 12g. 베이킹. 그 다음에 맛소금 3g, 어씨, 그냥 4g 넣겠습니다. 우유는 50g. 그 다음에 섞어. 우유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 옛날 기억으로 하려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하구만. 한 100g 되겠네. 이건 원래 믹서로 돌려야 되는데, 믹서로. 어우, 믹서로 안 돌리고 손으로 하니까 빡시구만. 아우, 땀난다, 땀나. 요따가 유화제라든지 바닐린이라든지 전분이라든지 그런 거 다 넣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만 한번 해보는 거지. 얼마나 맛있나 한번 봅시다. 이건 어차피 집에 다 있는 거니까 재료들이. 아휴, 땀난다. 됐어. 뭐 카날로유라든지 뭐 그걸 넣으라는데 나는 참기름을 이렇게 해서 참기름 다 깔고 참기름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안 달라붙게 좀 고소하지 않겠어? 또 전기밥솥에 하는 건 또 처음이네. 맨날 오븐에다가 아유, 냄새가 고소하구만. 딱 됐으면은 퍼 밥솥에 정말 계란빵이 될까? 그게 궁금하구만 나도. 오케이. 옛날에 이거 했을 때 진짜 하루에 1,000개 이상 팔았는데, 1,000개 이상 팔았는데 노점에서는. 됐어. 이게 20분인데 두 번 돌리겠어요. 40분에 돌려야 돼. 40분, 40분 정도. 40분이나 50분. 오케이. 열어보겠습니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아이고, 이렇게 됐네요. 조금 식혔다가 한번 잘라볼게요. 기가 막히게 됐네요.
한번 먹어봐야 돼?
지금 먹어. 한번 먹어보십시오. 맛있네. 바보. 이거는 팔각으로 칼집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짜잔! 맛있습니다. 건강식으로는 최고죠.